2장, 묘음 보살이 먼 곳에서 응하다. 이때, 일체 정광 일, 일체 전광 장엄 국토 가운데 한 보살이 있으니 이름이 묘음이라. 오랜 옛날부터 많은 덕에 근본을 심어서 한량 없는 백천만억의 여러 부처님을 공양하고 친근하여 매우 깊은 지혜를 성취하였고, 묘당상 삼매, 법화 삼매, 정덕 삼매, 수황이 삼매, 무연산매, 지인산매, 해일체 중생어원산매, 집일체 공덕산매, 청정산매, 신통유의산매, 해거산매, 장어망산매, 정광명산매, 정장산매, 불공산매, 일선산매 등의 이와 같은 백천만억 항아의 모래수와 같은 여러 큰 산매를 얻었다. 석가모니 부처님의 밝은 광명이 그 몸을 비추시니 묘운보살은곧 정화수왕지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반드시 사바세계에 가서 석가모니 부처님께 예배하고 친근하고 공량하고 문수사리법왕자보살과 야광보살과 용시보살과 수왕화보살과 상행이보살과 장엄왕보살과 약상보살을 만나보겠나이다. 이때 정화 수왕지 부처님께서 묘운 보살에게 말씀하셨다. 너는 저 국토를 업신여기거나 하열하다고 생각하지 말라. 선남자야, 저 사바세계는 높은 곳과 낮은 곳이 있어. 땅이 평탄하지 않고 흙과 돌이 많은 여러 산에는 더러운과 나쁜 것이 가득 차 있으며 부처님의 몸은 보잘 것이 없이 작고 모든 보살들의 몸도 또한 작은이라. 너의 몸은 4만 2천 유순이고, 나의 몸은 680만 유순이며, 너의 몸은 제일 단정하고, 백천만억의 복이 있어, 밝은 광명은 특히 뛰어나게 좋으니라. 그러므로 너는 저 나라에 가더라도 가볍게 여기거나 또는 그 나라 부처님과 보살과 국토를 하열하다고 없인 여기는 생각을 하지 마라. 묘운 보살이 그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제가 지금 사바 세계에 가는 것은 다 열애의 힘이 오며, 열애의 신통력의 유리이며 열애의 공덕과 지혜와 장엄이 옵니다. 이에 묘운 보살이 자리에서 일어나지도 않고, 몸을 움직이지도 않고, 산매에 들었으며, 이 산매의 힘으로 기사 굴산의 부처님 법자에서 거리가 멀지 않은 곳에 8만 4천의 보배스러운 연꽃을 신통력으로 만드니 연부당 금으로 줄기가 되고 백은으로 꽃잎이 되고 다이아몬드로 꽃술이 되고 루비로 꽃받침이 되었다. 이때 문수사리 법왕자는 이연꽃을 보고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무슨 인연으로 이러한 상서가 나타납니까? 수천만의 연꽃이 있는데 염부당금으로 줄기가 되고 백은으로 꽃잎이 되고 다이아몬드로 꽃술이 되고 루비로 꽃받침이 되었, 되었나이다. 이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문수사리에게 말씀하시었다. 이는 묘음보살마 사리 정화수왕지 부처님의 국토에서 팔만사천보살에게 둘러싸여 함께. 이 사바 세계에 와서 나에게 공양하고 친근하고, 예배하고, 또한, 법화경을 공양하고 들으려 함이니라. 이때 문수사리가 다시 부처님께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이 보살은 무슨 성근을 심었으며, 무슨 공덕을 닦았기에, 이런 큰신통력이 있으며, 또 무슨 산매를 행하나이까 오나옵나니 저희들에게 이 산매의 이름을 말씀하여 주옵소서. 저희들도 부지런히 일을 닦고 행하겠나이다. 이 삼매를 수행하여서 이 보살의 모습의 크고 작음과 위험 있는 몸가짐과 나아가고 머무름을 보려하나이다. 오직 원하옵나니 세종께서는 신통한 힘으로써 저 보살이 오는 것을 저희들이 볼수 있게 하옵소서. 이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문수사리에게 말씀하셨다. 여기 오래 전에 열반하신 다보여래께서 너희들을 위하여 반드시 묘음보살의 모습을 나타내게 하시리라. 이때 다보 부처님께서 저묘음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선남자야 어서오너라. 문수사리 법왕자가 너의 몸을 보고자 하노라. 이때 묘음 보살이 자기 나라를 떠나 8만 4천 보살들과 함께 오니 지나오는 국토마다 여섯 가지로 진동하고 모두 칠보로 된 영꽃이 비우듯이 내리며 백천 가지의 하늘풍악과 북이 저절로 울려 퍼지었다. 이 보살은 눈이 넓고 크기가 푸른 영꽃잎과 같으며 백천만 개의 달을 모아놓은 것보다도 그 얼굴이 더 단정하며 몸은 황금빛인데 한량 없는 백천의 공덕으로 장엄하여 그 위세와 덕망이 훌륭하고 광명이 찬란하게 비치며 여러 가지 모습을 다 갖추어 하늘의 장사인 나라연처럼 견고한 몸을 하고 있었다. 칠부로 된 법상에 앉아 허공에 오르니 땅으로 부, 땅으로부터 그 높이가 일 달아수라. 여러 보살들의 군경을 받으며 둘러싸여서 이 사바 세계의 기사 굴산으로 와서는 칠보 법상에서 내려와 값이 백천이나 되는 영락을 가지고 석가모니 부처님 계신 곳에 이르러 머리를 숙이고 부처님 발을 받들어 예배하고 그 영락을 부처님께 받들어 올리며 이렇게 여쭈었다. 세존이시여 정화 수왕지 부처님께서 세종께 무난하시었나이다. 병도 없으시고 괴로움도 없나이까. 기거하시는 일이 편안하시며 즐겁고 기쁘게 생활하시나이까. 사대육신이 잘 조화되고 세상일이 참고 견딜만하시나이까. 또 중생을 제도하기가 쉽나이까. 그 중생은, 탐욕과 성냄과 어리석음과 질투와 인색함과 교만함이 많지 않나이까? 부모님께 불효하고 스님들을 공경하지 않거나 업신 여기는 일은 없나이까? 삿된 소경과 착하지 못한 마음을 가진 이가 없으며 다섯 가지 정욕을 거두어 드리나이까? 세존이시여, 중생들이 모든 마군이와 원수를 잘 항복시키나이까. 또 오래전에 열반하신 다보 부처님께서 칠보탑 속에 계시며 법을 들으러 오시나이까. 하시며 또 다보 부처님께 문안하시기를 안온하시며 번거로움이 없이 참고 견디시어 오래 머무시나이까 하시었나이다. 세존이시여 제가 이제 다보 부처님 몸을 친히 뵙고자 하오니 원컨대 세종께서는 저로 하여금 친히 뵙도록 하옵소서. 이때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다보 부처님께 말씀하셨다이 묘운보살이 뵙고자 하나이다. 이때 다보 부처님께서 묘운보살에게 말씀하셨다 착하고 착하다. 그대가 석가모니 부처님을 공양하고 법화경을 듣고 아울러 문수보살을 보기 위하여 여기에 왔구나. 나무관생보살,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부처님 법에 귀의합니다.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나무관생보살.